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황금동행축제의 이벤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행사는 기업, 소상공인 등 경제 주체들이 함께 참여하여 온오프라인 판매전, 라이브 커머스, 지역축제 등을 연계하여 내수 활성화를 촉진하는 행사입니다. 벌써 사 년째 진행되고 있네요. 이 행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동행 사이트를 방문해보세요. 거기에서는 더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삼 황금녘동행축제 행사는 구월 사일 대구에서 개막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에요. 개막 행사에는 반려견과 함께하는 프로그램과 치맥 행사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대구에 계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또한 황금녘동행축제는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전국적인 행사로서 온라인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 외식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맛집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주변에는 맛있는 음식점이나 디저트 카페가 많이 있죠. 하지만 코로나 이후로 경기 회복을 못하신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. 이번 기회에 포스팅으로 그분들을 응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집에서 찍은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사장님 대박나세요와 같은 응원 문구와 함께 중소벤처기업부 공식 에스엔에스 이벤트 공지에 댓글로 남기면 됩니다. 오늘의 알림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